안녕하세요. 대교 솔루니 충청지점 청주산남학원 김미성입니다. 솔루니 역사포럼은 탄탄한 역사 배경 지식뿐만 아니라 역사 논술 실력까지 키울 수 있는 역사 논술 전문 프로그램입니다. 솔루니 역사포럼을 공부한 학생이라면 선사시대부터 일제강점기, 산업혁명과 자본주의까지 한국사의 시초부터 굵직한 세계사의 흐름을 큰 그림으로 그릴 수 있게 됩니다. 두 번째로 만나게 될 역사포럼 이 호 수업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일 주제에서는 우리 민족의 첫나라 고조선에 대해 살펴봅니다. 한 민족의 첫나라인 고조선의 탄생과 발전에 대해 배워봅니다. 이 주제는 한 민족이 세운 여러 나라들을 살펴봅니다. 고조선 이후에 국가의 모습을 형성한 부여와 고구려에 대해 배워봅니다. 삼 주제로는 서로 힘을 겨룰 삼국이 서다입니다. 고구려, 신라와 함께 삼국 형성의 기초가 되는 백제의 건국 과정을 신화를 통해 배웁니다. 사 주제에서는 신라와 가야의 건국을 배워봅니다. 고구려 백제와 함께 삼국시대의 주역인 신라와 풍부한 철의 나라 가야의 건국 신화를 배워봅니다. 우리 친구들과 수업하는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가정에서도 이번 달 학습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신다면 아이들이 역사에 대한 어려움이 자신감으로 바뀔 것입니다. 삼 호에서는 삼국과 가야에 대해 배워봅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